자, 오늘이 십팔 일이고요. 어, 얘를 십이 일날 무왕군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오늘이 육 일차입니다. 육 일차가 되면은 이 왕대들이 어떤 상황인지를 볼게요. 저번에 제가 삼 일차 때 어, 숯벌 소방에서 이제 왕대를 만들고 있는 그것들은 다 모조리 제거를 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만약에, 어, 유정란 일벌 알충판을 갖고 만들었다 그러면은 지금쯤에 이제 봉개를 해야 되는 왕대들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꺾었기 때문에 봉개한 왕대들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모르죠. 제가 대충 보고 왕대 정리를 그냥 숯벌집만 제거를 했으니까. 그리고 지원해준 손바닥만한 알충판, 그건 또 어떤 상황인지 볼게요. 아, 옷을 안 입었네. 아니, 그냥, 그냥 할게요. 자, 요건 기존의 소비. 음, 여기 숯벌집 갖고 계속 여기 지금 요, 얘는 허당대예요. 여긴 충도 없어요. 여기에 왕대가 옆구리 왕대예요. 자, 여기 소비 옆면에 달려있죠. 매벌은 왕대를 옆에다 단다 이런 분들인데, 매벌이라 아니라 왕대를 만들 수 있는 알충판이 소비 옆면에 위치를 한 거를 일벌들이 선택을 했기 때문에 소비 옆면에 왕대가 달리는 거예요. 자, 요거는 유정란으로 만든 거고요. 자, 봉개를 했죠. 분명히 제가 여기에 달린 것들은 정리해 버렸는데 그것들이 방금 제가 어, 봉개를 할 시점이다 했는데 얘는 봉개를 했어요. 자, 이거는 유정란 일벌로 만든 거고요. 그냥 일단은 놔둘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숯벌집으로 만든 왕대들은 다 제거를 했고, 그래서 인공분봉 하면은 소비 옆면도 잘 관찰을 해야 돼요. 만약에 벌량이 많은데 소비 옆면에 있는 왕대를 인지를 못하고 하단에 있는 한 개를 남겨놨다 그러면은 왕대가 두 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분봉이 날 수 있으니까 소비 옆면 여기도 잘 봐야 돼요. 그리고 점점점 볼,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여기에 있는 봉판들, 그러니까 충판이었던 것들이 이제 우화를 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은 교배 비행을 나갈 시점이면은 얘네가 이제 봉판들이 없어져요. 소방이 텅 비게 되죠. 아, 여기에도, 아, 요거는, 아, 요거는 유정란이네요. 자, 여기, 요거는 알로. 자, 보세요. 봉개를, 어, 봉개를 안 했어요. 그런데요, 철사. 그러니까 우리 그 소비 선택하는 것도 잘 아셔야 돼요. 이런 철사와 맞물려 있는 부위를 선택을 하게 되면 알충판을 지원해 갖고 왕대를 만들어 놔야 되면은 이 철사 때문에 이 왕대를 제대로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아직 봉개를 안 했잖아요. 얘는 알로 선택된 왕대예요. 그러면은 사실상 자연왕대하고 유사한 거죠.
여기도 한 개. 자, 봉개를 안 했고요. 일단은 내버려 둘게요. 자, 그리고 얘는 훌륭한 교미상이 될 수 있습니다 라면서 제가 손바닥만한 알충판을 삼 일 전에 넣어줬잖아요. 자, 보세요. 여기에 왕대 달렸죠. 이것도 알로, 여기 알판이었잖아요. 알로 왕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도 만들었고 여기도 만들었고 세 개의 소비 하단에 변성 왕대를 달, 달았는데 다 알로 만든 거예요. 이거는 다 저 뭐지 유정란이었죠. 오케이, 세 개. 얘는 어, 넣어준 지 삼 일차가 됐기 때문에 아직 공개를 할 수 없는 거고요. 오, 어우, 벌량은 되게 많네. 자, 여기도 숯벌집이 있잖아요. 그런데 왕대를 또 이렇게 만들고 있네요. 아, 이게 숯벌집이네요. 아, 이거는 일벌 유정란. 자, 이게 정상적인 왕대예요. 얘도 알, 얘도 알, 얘도 알, 알로 만든 왕대들이에요. 자, 한번 볼게요. 아, 로얄젤리 먹이고 있고, 로얄젤리. 어, 여기는 허당되고, 이런 거는 뭐 필요 없고. 자, 세 개는 정상 왕대고, 유정란 알을 갖고 만들었고, 자, 이거는 숯벌집이잖아요. 여기에 또 만들고 있죠. 야, 비켜. <laughs> 얘 봐라. 비켜줘. 자, 이렇게 육 일차가 되니까 봉개하는 왕대가 생겨요. 그런데 삼 일 전에 제가 꺾은 숯벌집, 그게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정란이었으면은 지금쯤 여기에는 봉개한 왕대들이 즐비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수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육 일차잖아요. 그러면 육 일차면은 자, 일, 이 봉개한 왕대가 도대체 일, 이, 삼, 일, 영, 알로 만들었느냐, 아니면은 일 일차, 이 일차 충, 그러니까 사, 산란한 지 사 일차, 오 일차, 즉 일 일영 내지 이 일영 충으로 만들었느냐 판단이 돼요. 자, 오늘 봉개하는 날이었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로 돌려볼게요.
두 분이 뭐 하는 걸까요? 비온팜 정원기 대표님 오셨습니다. 저희 농장에 저기 카메라 설치를 했고요. 뭐 희한하게 생겼네요. 자, 오늘은 저희 정원기 대표님께서 아, 저희가 또 요, 요 있던 거 제자리 인공분봉합니다 이랬던 왕이 일로 왔었잖아요. 얘가 저희 뭐 하는 과제가 있어서 무한거는 저기 남고 요놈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이제 채밀 채비를 해서 음, 여기 자리 몇 개를 치웠습니다. 아주 하나하나 이제 여기도 어, 저희가 병원이라 그랬잖아요. 응급병원 하나하나 다 이제 나와갖고 퇴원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자, 이 봉장에 왔더니 어, 카메라만 덩그러니 봉장을 비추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랜턴을 썼는데 어, 오, 랜턴 너무 좋네요. <laughs> 지금 공공칠 작전하고 있습니다. 야밤에 아, 지금 이러고 있어요. 나중에 일러드릴게요. 아, 힘들다. 힘들다. 오, 랜턴 너무 좋은데?